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여기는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딸기 재배 플라스틱 우리 물받이로 이용해서 베드를 만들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드릴로서 구멍을 뚫어서 3단으로 뚫어서 이런 철사로 벌어지지 못하게 묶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는 약 30cm 간격으로 그 심지를 단다. 그럼 우리가 양액 그 재배에서 베드에서 그 물을 사용하고 남은 밑에 그 과습이 되는 원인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심지를 박고 있습니다. 여기서 심지를 가공해서 만들어서 하나하나 잘라서 이 로프는 안에 면이 들어서 물 빠짐이 좋은 로프를 매듭을 지어서 사용한다. 그러면 현지에 있는 그 재배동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렇게 베드를 요 길이가 약 한 20cm 내외 정도를 해줘야 안에 있는 베드의 잔량 물이 덜 빠진다. 중력수에서 이게 위에 상부에서 이렇게 했던 거는 짧다는 거지. 여기에 짧아, 하부가. 그래서 다시 수정해서 요 길이를 길게 20cm 정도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재배동인데 그 우리 지붕에서 떨어지는 물받이를 이용해서 이 베드를 만들고 베드 아래에 이런 그 여기에 지금 그 심지를 박아서 우리가 양액을 공급하고 남은 잔량을 이렇게 그 중력수 물이 흐름을 이용해서 알로 아래쪽으로 뽑아내는 형태. 그리고 여기는 현지 자재가 부족해서 이렇게 재배하는데 여기서는 경사도가 심해서 저 끝과 여기는 한 70m 정도 되는데 1m 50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편차가. 그리고 지금 해가 동쪽에서 이렇게 지금 떠 있는데 동쪽에서 부직포로는 되어 있는데 차광이 부족해서 지금 이쪽에는 일조량이 많습니다. 일사량이 많다. 그래서 천장에는 지금 50% 차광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현재 딸기가 이렇게 자라서 생육 환경을 맞추고 있는데 지금 현재 얘들이 그 먹고 있는 이 시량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수분 43.3%의 EC가 2.24 잔량 EC가 바닥으로 더 내려가서 바닥 EC를 내려가서 다시 한번 측정. 바닥으로 내려가도 수분이 40.7%의 EC가 2.0, 수분이 99가 나오네요.
아니야. 잠깐, 잠깐, 다시, 다시.
바닥에는 완전 바닥이지.
밑에가 바닥이 지금 줘서 그랬어.
예. 다시 한번 약간 위에서 한번 보면 약간 더 위에. 지금은 계속 공급을 하니까 EC가 잔량 EC가 올라가는데, 예, 중간 정도에서 99의 EC, 예, 수분이, 예, 예, 아침에 지금 수분이 많은 상태.
지금 아침에 물 뿌려서 그런 모양이다. 이게 금방 말랐네. 물 뿌려서 그래.
요 앞에 요 부분을 한번 닦아가지고 다시 한번 닦아가지고. 예, 수분은 지금 그 베드 물을 주고 나서 상당히 높게 나와.
잠깐만. 물 주고 나서 조금 있으면 바로 내려가는데.
예, 예, 내려가는데 지금은 양이 공급한 상태에서 지금 잔량 EC가 지금 2.28, 2.28, 지금 2.28도 공급원이 약 한 4.0에 가까이 들어가야만 4.3을 공급해서 지금 생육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한국에서는 재배 우리가 EC 값을 4점대를 공급하는 매뉴얼이 없다는 거죠.
6.28. 지금 4.3.
그러나 여기서는 4.3을 공급해도 지금 이상이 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여기 직사광선을 막아내서 햇볕 룩스를 줄였다는 거예요. 약 5,000 이하 4,500, 4,000에서 4,500 정도의 광을 줄인 상태고, 지금 인도네시아 발리에서는 지금 우기철이기 때문에 일조량이 건기철보다 부족합니다. 우기철은 10월 15일부터 이듬해 4월 15일까지, 그리고 건기철은 4월 15일부터 10월 15일까지. 그 건기철이 야간 온도가 더 낮고 우기철이 야간 온도가 높다는 거죠. 그래도 한 13도에서 한 17도 내외가 야간 온도가 유지된다는 거죠. 예, 지금 여기서는 보면 바닥 수분이 53.3%의 EC가 2.1 잔량입니다. 지금 4점대 이상을 먹고 성장하는 딸기가 이 정도 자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육묘를 생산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런너를 계속 달고 있기 때문에 조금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단계다.
그리고 지금 요런 폭들은 애가까지 벌겨서 두 놈이 돼 있고 두 폭이 돼 있고 이런 정상적으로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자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지금 우리가 심지를 달아서 이래 물방울이 맺어 떨어진다는 거죠. 심지를 달아서 요 심지의 그 길이, 심지의 길이가 아주 중요하다. 심지가 짧을 때는 물 떨어짐이 요게 별로 요건 다 있구나. 요거 심지가 짧은 거하고 심지가 긴 거하고 물 떨어진 양이 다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심지 길이는 약 한 20cm 정도 해줘야 좋겠다. 심지가 10cm라 10몇 cm보다 20cm가 더 좋다. 그럴 때 물이 너무 많이 빠질 때는 이걸 살짝 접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접어가 한번 묶어줬는지 하면 물을 조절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상태로는 심지가 약 그 10cm 내외 되는데 길이를 총 약 20cm 정도로 조절하고 있다. 그리고 요렇게 물 떨어진 흔적이 있는데, 그 지금 현재 딸기가 여기 시들음병, 그리고 우리가 잿빛 곰팡이, 꽃곰팡이, 위황병, 짱잎, 이것들은 아침에 맹물 시비를 해서 물을 뿌려서 여백을 씻어버려서 병이 없다. 여백을 씻어서. 그리고 우리가 그 딸기에서 제일 난제인 팁번, 기공탈수, 팁번이란 용어를 쓰면 해석이 뒤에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황금알농법에서는 팁번이란 용어를 안 쓰고 기공탈수, 큰 잎이 기공이 탈수됐다. 직사광선에 의해서 대기습이, 실내습이 45% 이하, 실내습이 45% 이하, 그리고 온도, 이런 관계 때문에 잘못됐던 걸 풀어내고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온도가, 실내 온도가 28도, 습도가 66% 나오는데 이 바닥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바닥이기 때문에 공중습에 하면 그것보다 낮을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오늘은 구름이 꼈다, 해가 떴다 이래 반복되고 또 우기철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또 소나기가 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습과 엽의 온도, 엽의 온도는 실내 온도보다 지금 편차가 3도 정도 난다는 거죠. 그러나 이게 구름이 껴서 이런 형태인데 실내 습이 45% 이상, 그 실내 온도가 30, 2도 내 이하, 그리고 엽온도가 그 실내 온도보다도 한 2, 3도 낮게 가져가는 거, 같거나 그 이하를 그렇게 유지한다면 딸기 생육에 제일 적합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급하는 이 실을 우리 그 일반적으로 재배 매뉴얼이 정확치가 않은데, 그것 또한 황금알농법에서는 재배 매뉴얼을 새롭게 개발해서 우리 딸기 재배 농가들의 생육 환경에 맞추도록 한다. 그리고 지금 이 같은 경우는 잎 앞면이 살이 찌기 때문에 여기가 두껍고 살이 져 있다는 거죠. 근데 요 전엽과 쉐이프의 키가 살짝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잎과 요 잎 사이는 잎자루 길이가 좀 크다. 그리고 여기는 꽃대는 계속 나오는데 육묘를 키우기 위해서 이 꽃대를 계속 제거하고 있다는 거죠. 꽃대를 계속 제거를 해서 꽃대를 제거해, 애가까지 이거 다 이 꽃대가 제거되는 거죠. 이 꽃대를 계속 제거해 버려야만이 런너가 더 굵게 자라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육묘를 증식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런너를 꽃대를 제거하고 꽃을 피우지 않는 단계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하지 않는 방법, 한국보다 더 우수한 방법으로 황금알농법 지도에서 생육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딸기에서 우리가 질병이 제일 많은 게 시들음병, 병이 아니다. 잿빛 곰팡이 병이 아니다. 그리고 꽃곰팡이 병이 아니다. 그거는 여백이 맺은 이 뿌리에서 가져온 영양소, 아미노산 단백질이 타고 내려가서 병이 일으킨 게 딸기의 병 주된 것이다. 그래서 아침에 맹물을 뿌려서 여백을 씻어낸다. 여백이 맺지 않는 EC값은 1.2 이상. 그리고 지금 현재라면 여기는 일조량에 계산했을 때 EC값을 잔량 EC를 2점대 이상, 약 2.2까지 이상도 잔량 EC를 유지하고 공급 EC를 4.3 정도로 공급하고 있는 형태다. 그래서 딸기의 병은 여백에 의한 병이다. 뿌리에서 근권 미생물이 소화를 시켜서 가져온 영양소, 아미노산 단백질이 잎 끝으로 분출되었을 때의 물방울, 여백, 1액, 그 물방울이 떨어지는 곳에선 어떤 계속 질병이 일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맹물로 씻으면 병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거 요렇게 잎이 고실라지는 거 팁번 현상. 팁번은 큰 잎에서 기공탈수다. 기공탈수의 주원인은 직사광선에 의한 여본도, 여기에 여본도. 지금 여본도가 약간 햇빛이 트니까 27도까지 나갑니다. 여본도와 그리고 대기습의 관계다. 지금은 여본도가 27도가 나간다 해서 실내습이 70% 이상 되기 때문에 여기는 팁번이 없는데, 얼마 전에 최근에 이 차광망을 설치하기 전에 여기도 순간적으로 여본도가 올라가서 기공이 탈수돼서 여기에서 장애가 일어난 게 여기 나타난다는 거죠. 여기에서 장애 나타난다는. 그래서 요거는 기공 탈수다. 그래서 기공 탈수는 팁번이란 용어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래야만이 팁번이라 그러면 잎이 대사작용을 멈춘 상태에서 큰 잎이 작은 이파리가 그 비료를 다 먹었다. 그리고 큰 이파리가 대사작용을 멈추니까 잔뿌리가 굶어 죽었다. 이런 뒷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팁번은 칼슘 결핍이다. 이런 용어를 쓰는 사람은 정말 무식하고도 무식하다. 그런 용어를 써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용어와 방법의 선택에 따라서 우리는 막대한 그 경제적 손실을 일으켜야 된다. 그래서 팁번은 병이 아니다. 그리고 살균제는 딸기에 쓰는 사람은 아주 무식하고도 무식하다. 그래서 여기는 무농약 재배, 기름 소독으로서 살충을 하고, 맹물 시비로서 맹물을 뿌려서 매일 여백을 씻어버리기 때문에 균이 발생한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딸기 재배 지금 시작되고 있는 모습을 현지에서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감사합니다.